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쭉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의 꿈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하나님의 꿈은 예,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라는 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예수님의 꿈은 뭐예요? 이 세상에 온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려고 왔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전도하는, 하나님 나라 만드는 방법은 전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게 하고 하나님 믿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의 꿈은 바로 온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모든 사람들이 우상, 미신, 거짓된 헛된 걸 다 버리고 오로지 창조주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하고 교제 나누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 화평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꿈인데, 이 하나님의 꿈을 온 세상 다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천국, 다른 말로 천국이에요. 천국. 우리 마음의 천국이 하나님의 꿈이에요. 마음의 천국 갖고 사는 게, 가정의 천국이 만들어지는 것을 바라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에요. 교회가 하나님의 천국, 사회, 직장, 기업, 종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가, 온 세상 큰 나라, 작은 나라, 못 사는 나라, 잘 사는 나라 할 것 없이 모두 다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또 에덴으로, 에덴으로 복귀하고 에덴으로 다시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지옥이 물러가고 마귀가 물러가고 신천신지 천년왕국 신천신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완성을 이루시는 그때가 반드시 오고야 마는데, 하나님의 이러한 원대한 꿈은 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이 세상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누구를 쓰시느냐? 하나님 백성들을 쓰시는 거예요. 전도자를 쓰시는 거예요. 주의 종들을 불러서 종들을 통해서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기독교인들, 하나님 백성들 선택받은 이들은 최고의 꿈은 자기가 세우는 꿈이 아니에요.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필요한 걸 세워서 꿈을 갖고 하니까 이게 안 되고 실패하고 막히고 자꾸 넘어지고 자빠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원하는 꿈을 받아서 그 꿈을 내 꿈으로 삼고 하나님을 위해서 심부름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백성이 할 일이에요. 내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겠다, 이러한 비전을 우리도 마음에 딱 세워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믿음을 갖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야 됩니다. 또 금식기도하고 작정기도하고 뭐 철야기도하든지 좌우지간 음, 기도해야 돼. 기도, 기도. 또 전도해야 돼요. 전도. 강하고 담대하게 전도. 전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요. 전도할 때 얼마나 재미나는 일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아주 성령님이 막 성령님이 신기하고 좋은 일들을 막 일으켜줘. 사람이 변화되게. 능력을 줘요. 힘을 줘요. 위로해줘요. 강해. 보혜사 성령이 다가오셔서 도와줘요. 연약함을 아시고 도와줘요. 지혜 주시고 총명 주시고 능력 주시고 기적을 주시고 치료 주시고 귀신이 도망가고 그냥 병든 자가 낫고 이런 기적이 뒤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꿈을 내 꿈으로 삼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또 전도하고 말씀 전파하고 말씀을 잘 가르치고 제자로 삼고 성령 충만을 구하고 그냥 열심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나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남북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돼요. 일본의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돼요. 온 세상에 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주가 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달에 가서 살고 다른 우주에 나가서 살아도 인간이 있는 곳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야 행복해지는 거지, 하나님의 나라가 없으면 행복할 수 없어요. 마귀가 달려드는데요. 마귀가 지옥 나라를 만들자요. 마귀가. 예? 아무리 우주시가 돼도 우주선 타고 우주, 우주를 우주 궤도를 여행하고 달나라 왔다 갔다 하고 그냥 우주 시대가 앞으로 오긴 올 텐데, 음? 우리 후대 후대 대대로 대대로 내려가면 계속 이제 우주를 완전히 자기 집처럼 들랑달랑하고 직장같이 왔다 갔다 하는 그날이 올 텐데, 아무리 우주 시대가 오더라도 거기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고 예수님이 계셔야 되고 성령님이 계셔야 행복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안 그러면 마귀가 달려오는데 마귀 나라가 되어 지들고 싸우고 우주에 나가서도 하나님이 없으면 전쟁하고 싸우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러 왔다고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천국이 이루어져야 돼요. 내 마음의 천국, 이웃 천국, 일가 친척 천국, 형제들과의 천국, 가정 천국, 사회 천국, 국가 천국, 각계각층 다 천국, 세상이 천국이 이루어져야 돼요. 지금. 천국이 뭐예요? 기뻐하고 좋아하고 서로 나누고 사랑하고 평화하고 정직하게 살고 평화, 평강을 위해서 살고 서로 화목하고 서로 나누고 베풀고 착한 일하고 선한 일하고 어, 모였다 하면 그냥 즐거워 기뻐하고 그냥 뭐 미움 시기 자투리 싹 달아나고 그냥 기뻐하고 즐거워 좋아하고 그냥 막 서로 베풀고 니 거 내 거 없이 그냥 막 나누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소망스럽게 사는 것이 천국이에요. 천국. 모든 세상에 천국 돼야 돼요. 북, 북한의 공산주의 그냥 싹 무너져요 이제. 우리나라 남한, 남한의 저, 저 뭐야, 정치계, 기업, 또 경찰, 법무부, 뭐 여러 가지 여러 군데 전부 교회가 다 있잖아요. 교회. 경찰서 같은 데도 다 교회가 다 있어요. 다 예배드려요. 병원에도 교회가 있고 어디든 다 교회가 있어요. 다 예배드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 목사님들이 하시는 일들이 많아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은 그냥 각계각층을 막 종횡무진 휘젓고 다니면서 그냥 복음 전하시는 게 목사님 일이에요. <laughs> 할렐루야. 군대, 군대에도 교회가 있잖아요. 군대, 부대에도. 부대 안에 교회, 부대 바깥에 교회 있고, 부대 옆에 교회 있고, 군, 그 군 선교하는 분. 아무튼 여러 어, 사역하시는 목사님들이 많아요. 원목, 군목, 그냥 뭐, 또 학교, 대학교 이런 데는 또, 어, 저 학원, 학원의 원목이, 교목, 교목. 교회에서 교회 담당하는 담임 목사님 계시고. 이 북한에도 교회 세워야 돼요. 북한에. 북한에도 북한군, 군부대, 북, 북한 전국에 에, <clears throat> 정치계나 국방계나 경제계나 할 것 없이 북한에도 각계각층 모든 분야에 전부 각각 곳곳에 교회 세워서 다 목사님을 양성해갖고 목사님 통해서 복음 이전해 예배 드려야 돼요. 예배. 할렐루야. 그래야 예수복음 통일이 되죠. 그래서 예수복음 전하고 예수 거기 예배 드리면은 남북 평화가 저절로 일어나요. 저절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예수님의 올바른 사랑과 평화와 정의의 정신이 교육되고 자유민주주의 정신이 교육이 되고, 어? 그 교육이 돼야 되잖아요. 성경 말씀 교육이. 그러므로 해서 이 정신이 개조가 되면 남북 평화 통일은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남북 휴전선, 삼팔선 휴전선 거기에 그냥 예수 그리스도에서 상을 그냥 크게 세워놓고 예수님 바라보고, 음? 예수님 바라보고 서로 싸우지 말고 평화하자 그래야 돼.
할렐루야. 예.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는 에, 참으로 하나님의 꿈, 북한도 하나님 나라 천국을 만들기 원하는 게 하나님의 꿈이에요. 김정은이도 모든 사람도 이런 평화롭고 잘 먹고 잘 살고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고 은혜롭고 기쁘고 즐겁게 사는 그런 국가를 만드는 하나님의 꿈을 김정은부터 다 정치인들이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어, 북한 복음화, 예수 복음화, 남한 예수 복음화, 일본 예수 복음화, 이게 이제 남북 일본이 역사 올라가면 한민족이잖아요. 한민족. 언어 문화가 달라도. 그래서 한민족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싹 이루어져서 예수님으로 그냥 싹 통일돼버리고 온 세계 예수 복음 통일이 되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룰 수 있는데, 이런 예, 온 세계 우주 예수 복음 통일, 삼위일체 하나님 복음 통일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최고의 꿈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꿈을, 이 꿈 때문에 우리가 부름받았어요. 이 꿈을, 하나님 꿈을 내 꿈으로 받고 위해서 열심히 목표와 비전을 갖고 계획을 세워서 각각 지역에서 열심히 하면은 각 지역의 모든 작은 교회들이 이런 하나님의 꿈을 받들어서 열심히 전도하고 부흥 성장하면 민족 복음화가 가장 빠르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전국의 작은 교회, 작은 기도원 살리기, 성장, 부흥 운동을 지금 하고 있어요. 전국 다니면서. 작은 교회, 작은 기도원들이 자꾸 부흥하고 성장하고 일어나고 성령 충만하고 자꾸 일어나야 되잖아요. 전도돼서 자꾸 성장하고 성장하고. 성장하게 돼 있어요. 원래 교회는. 성장이 안 되면 이게 잘못된 거예요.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교회가 성장 안 되고 자꾸 찌그러지면은 자기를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과 말씀 그대로 하면 그게 성장하게 돼 있어요. 분명히. <clears throat> 여러분 놀, 놀면서 왔다 갔다 하고 농촌에 그래도 성령님이 하시니까 그냥 두 개 교회하고 두 개 교회 건축하고 막 건축하니까 그냥 사방을 막 초교파로 놀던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 초교파로 막 들어와가지고 막 성장하는 게 성장. 성령님의 역사하면 그냥 저절로 돼버려요. 저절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하면은 그냥 저절로 돼버려요. 할렐루야. 교회는 저는 성장하게 돼 있어요. 믿습니까? 성장하지 않으면 그 하나님 교회 아니에요. 신천지 보세요. 다 찌그러져 버려요. 다, 다 흩어지고 있어요.
통일교도 지금 저 가정연합으로 이름 바꿨는데 통일교도 저 통일교 이름이 없어졌어요. 가정, 국, 국제, 뭐 가정, 국제평화 가정연합 이 이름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요즘에 가평에 천원궁이라고 어마어마하게 그냥 으리으리하게 지어놨어요. 보니까. 이야. 그래서 전 아무데나 다 가봐요. 성령님이 이끄셔서. 다 가고 다 가고 성령으로 기도하면 다 이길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기독교인들이, 목사님들이 기도하고 성령으로 역사하면 저런 이 사이비 다 무너뜨리고 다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그거 가보니까 하, 화면에 띄는데 전, 전지, 전지전능하신, 음, 전지전능하신 분, 참어머니, 한학자가 전지전능하신 분이래. 그래서 내가 하품을 했지, 웃기지도 말라고. 내가 거기 있는 목사님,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전지전능하신 분은 이 창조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지, 한학자 여사가 전지전능합니까? 그건 인간이 어떻게 전지전능할 수 있습니까? 한학자 여사 문선명이 안 죽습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 다음에 그냥 농담 삼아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우주의 최고의 신이요 최고의 하나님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다음에는 나고 하나님 밑에 그 다음 나고 그 다음에는 한학자 여사고 이 사이비들 내 발밑에 있어. 내 발밑에 우리 기독교 목사님들 발밑에 있어요. 그들이 사이비들은 다 기독교 목사님들 발밑에 있는 자들이야. 잘못된 진리를 가르치니까. 믿습니까? 하나님이 최고시고 그 다음에는 그, 그 다음에는 하나님 다음에 나고 그 이 사람들은 다 내 발밑에 있느냐 다 무릎 꿇고 하나님께 경배하셔. 그래놨더니 그냥 가정연합 그 목사가 뭐라고? <laughs> 뭐요? 우리 눈이 이다려가지고 그냥 나하고 나한테 대들질 못하지. 하나님이 최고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남녀 신실한 종들이 그 다음에요. 믿습니까? 네. 그 밑, 그 다음에는 막 사이비, 미신, 우상, 귀신 섬기는 자예요. 응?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하고 나나 그냥 골리앗을 그 쳐부셨듯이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사이비를 다 쳐부시고 새롭게 만들고 그들도 참 하나님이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단체가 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한 가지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제가 이 모자를 이제 이거 이스라엘에서 온 거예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키파 모자예요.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늘 행사 때나 어디 때나 늘 평상시에도 이게 쓰고 다녀요. 이게. 이걸 왜 쓰느냐? 머리에 얹고 다녀. 사람들 머리 위에 누가 계시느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머리 위에 계신 머리시다 이거예요. 하나님 모시고 사는 의미로 이렇게 카파 모자를 쓰고 다녀요. 그 통곡예배에 가서 기도할 때 꼭 이 모자를 안 쓰면 못 들어가. 모자를 일회용 모자. 외국인도 이 카파를 딱 쓰고 이, 이, 일회용 카파를 키파를 쓰고 통곡예배에 가서 기도를 흔들어가면서 <laughs> 벽을 붙잡고 기도해야 돼. 이스라엘 사람들 남녀 노여 청년 장년 모자 쓰고 성도에 가서 성경을 읽어. 성경. 그리고는 뭐 흔들어 이렇게 했는데, 이 흔드는 거는 죄와 모든 어둠이 다 물러가라고 흔든대. <laughs> 그리고 성경책 읽으면서 죄와 모든 어둠과 모든 그, 요, 요, 어, 그런 근심 걱정의 슬픔이 다 물러가라고 흔들면서. <laughs> 여기에 기록된 히브리어가 샬롬이에요. 샬롬. 샬롬. 예. 성령이 어느 날 갑자기 너는 이스라엘에 대한 뭔가 모든 건 다 전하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찾다가 찾다가 인터넷에 찾다 찾다가 비싸서 못 샀어요. 이게 하나에 만 이천 원이요. 근데 찾다가 찾다가 예, 인터넷으로 샀어요. 이스라엘 왔나 봐 이게. 한 십 일 이상 걸리더라고. 왜 이렇게 안 오나 안 오나 했더니 <laughs> 근데 여기 평강이라고 해요. 평강은 샬롬이죠. 마음의 평화, 마음의 평강, 평안. 이게 샬롬입니다. 국가 평화, 국가끼리 평화, 사람들끼리 평화, 내 마음의 평화, 가정 평화, 평안이 샬롬인데, 예, 이런 샬롬이, 예, 성령님이 샬롬을 주시면 내 마음이 평안해져요. 나는 언제 저 우리나라 <clears throat> 저 지하철에 몇 년 전에 화재가 났었잖아요. 화재. 지하, 지하철 화재 사건이 났는데 그 이후에 지하철 화재 감시 요원을 뽑는다고 광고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신청했어요. 그 지하철 화재 요원, 그 감시요원으로 신청해갖고 모자 옷하고 제복 딱 내주더라고요. 그리고 저 소화기, 옆구리에 차는 소화기까지 딱 주고 육 호선을 타고 제가 이제 저 태릉, 태릉의 화랑대역에 있었으니까 화랑대역에서부터 안국, 아, 저, 저, 안암, 안암역 그 이후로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화재 감시를 하래요. 그래서 화재 감시를 하러 나갔는데 이상하게 갑자기 그냥 마음이 어두워지고 막 불안함이 그냥 막 꽉 차갖고 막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마음이 불안하면은 이게 일이 손에 안 잡히고 일도 제대로 못하고 아주 힘들더라고요. 마음이 불안해서. 아, 이상하다. 너무 왜 마음이 갑자기 불안해질까? 마귀가 그런 불안을 주는 거죠. 그래서 고민했죠. 그 화재 감시 요원을 해야 되는데 불안하면 이게 정신이 딴 데 팔려가지고 감시 요원 업무가 집중이 안 되고 근무를 제대로 못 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끙끙거리다가 안 되겠어. 거기서 막 지하철에서 소리내서 기도할 수도 없고 찬송 부를 수도 없고 뭐 사람이 많은 지하철에서 뭐 어떻게 해요. 그래서 주기도문을 했어요. 주기도문. 속으로 주기도문 했어요. 감시요원 제복 입고 왔다리 갔다 하면서 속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면서 주기도문을 한 시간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한 시간 동안 계속 근무하면서 계속 주기도문을 했어요. 한 시간 동안, 한 시간쯤 되니까 너무 신기한 게 갑자기 그 마음을 괴롭히던 불안한 불안증 마음이 막 확 떠나가는 거야. 막 확 떠나가면서 갑자기 마음이 확 샬롬의 평안한 은혜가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음이 평안해져요. 마음이 평안해지니까 집, 집중이 생기잖아요. 기쁨이 생기고 마음이 평안해지고. 야, 그제야 살 것 같더라고요. <laughs> 어? 성령님이 이렇게 기도하니까 주기도문을 외우니까 평안해져요. 주기도문을 외우면 마귀가 죽이려고 달려들어도 마귀가 도망가요. 주기도문을 외우면 병이 도망가요. 주기도문을 외우면 예, 믿음이 생겨요. 믿음이. 예? 말씀이 믿음 준다 그랬잖아요. 믿음이 생겨요. 평안이 와요. 계속 주기도문을 외우니까 마귀도 불안증도 싹 물리치고 이길 수가 있었어요. 할렐루야. 제가 주기도문을 항상 많이 외워요. 주기도문을 간단하지만 자꾸 백 번이고 천 번이고 계속 틈나는 대로 또 마음이 근심이 있을 때마다 주기도문을 외워요.
또 성경 봐요. 그러면 싹 평안이 와. 능력이, 평안한 능력과 이 몰란 능력이 막 확 들어와요. 확 들어와요. 막 샥 돌아. 마음이 시원해지고 마음이 기뻐지고 즐거워지고 평안해져요. 할렐루야. 말씀은 곧 능력이구나. 신기한 능력입니다. 주기도문 하나님 성경 말씀은 신비한 능력입니다. 이게 세상에 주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 줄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 얻을 수가 없어요. 한 가지도 얻을 수 없어요. 이건 성경 말씀과 성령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만이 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은혜요, 어, 복입니다. 이런, 이런 은혜와 체험들을 세상 사람들이 다 해야 되는데 몰라서 그래요. 몰라. 방황하고 몰라서. 예수 믿고 성경을 읽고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새로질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전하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